계속 이제 충원이 되고 어, 아마도 어, 저희의 생각은 어, 몇 명으로 어떻게 뽑겠다라고 하는 계획을 기준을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. 아, 그런데 에, 가능하면은 기존에 하셨던 분들이 지속해서 했으면 좋겠다. 그리고 어, 새로운 분들이 그 지속해서 모든 분들이 다 넘어오지 못하기 때문에 또 적극적으로 새로운 분들이 들어오셔서 어, 점점 점점 이 풀이 좀 확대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. 사실은 요번에 좀 더 어, 인원을 좀 더 늘려서 점점 점점 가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얘기들이 여러 가지 검토가 있었는데 요번에 그러지 못했습니다. 어, 내년부터는 좀 더 어, 인원수도 차츰차츰 좀 늘렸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
네, 마이크 전달.
혹시 혹시 나이가 지원에 그 불리한 조건이 될 수도 있나요?
예. 어, 그렇진 않습니다. 저희가 십구 세 이상 성인이시면 전부 지원 가능해 두었고요. 매개라는 활동이 뭐 체력보다는 경험과 연륜이 더 필요한 활동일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잘 그 지원서를 써주시면 저희가 지원서를 기반으로 나이와 관계없이 검토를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.
한 가지만 더 여쭤볼게요.
네.
여기 장르 없어도 될 것 같아요. 장르 매개자에 보면 동아리에 이제 생활예술이라, 생활예술 동아리라는 말이 붙어 있는데 지역 매개자에는 그냥 동아리라고 써 있거든요. 일반 학습 동아리나 그런 것도 해당되는 되나요?
아, 학습 동아리는 네, 예술, 문화예술과 관련이 없다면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.
예술이 아니고.
어, 뭐 다, 다문화, 어, 다문화에 관련된 그런 것도 해당이 안 될까요?
예를 들면, 네, 예를 들면 이제 문화예술 동아리가 이런 활동을, 다문화에 관련된 활동을 하고 싶다, 혹은 이제 학생들과 어떤 활동을 하고 싶다라고 적극적으로 어필을 했을 때 그런 학습 동아리와 이제 후속적으로 연결을 해 주실 수는 있겠죠.
다문화에 관련된 학습 동아리.
그런 것들도 활동으로 인정이 됩니다. 그런데 해주실, 해드릴 예정이에요.
네.
그, 그런데 그것을 먼저 잡고 가시면 좀 어려우실 것 같고요. 일단은. 그리고 이 재단만의 입장이 아니고 지역 매개자 같은 경우는 각 구청에서 그 업무를 하시는 분들이 거버넌스 이십오 사업에 다 관여가 돼 있으세요. 그래서 각 지역에서 또 원하시는 바가 있지 않겠습니까? 그런 바들을 잘 감안하셔서 활동을 하셔야 되는데, 만약에 그 원하시는 바 중에 학생들과 다문화 쪽으로 좀 이번에는 힘을 줘보면 어떨까요? 라는 의견이 나왔다면 그걸 반영하는 차원에서 해보실 수 있겠죠.
네, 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그러면 연극 동아리랑 예를 들면 독서 동아리가 있는데 독서는 예술이 아니잖아요.
네.
근데 아이들이나 뭐 독서 동아리가 책을 읽고 연극으로 표현을 하고 이런 것도 매개가 될 수 있는지, 어떤 무대하고 결과물이 보여진다면 가능한 건가요?
음, 그것도 같은 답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. 이 지금, 예,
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.
어, 이, 사실 지금 질문하는 거는 어, 저희가 생활예술 활동하면서 많이 얘기인데요. 매개자에서 어, 얘기 나오기보다는 어, 생활예술의 동아리 활동들의 범주를 어디까지 할 거냐 해서 생활예술은 상당히 굉장히 범위가 넓어요. 그래서 어, 아까 뭐 학습이나 토론이나 이런 것들도 어, 예를 들면 행정에서 볼 때는 평생 거기도 사실 어, 그리고 어, 별개로 완전히 도서관 협의회라든가 도서관 행정부서가 거기서도 또 하거든요. 생활문화로 현장에 내려가면 그런 게 아까 말씀하셨던 대로 뭐 토론도 하다가 학습도 하다가 그걸 발표도 하고 그림자극도 하고 아이들 뭐 동화일기 하다가 그걸 갖다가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연극적인 모습으로 다양히 이어지기도 하고 생활예술에서는 그런 게 굉장히 자연스럽거든요. 그런데 행정 쪽에서는 일종의 그건 다분히 행정적인 시각입니다. 중복해서 할 때 어려움이 있어요. 그래서 금방 말씀하신 대로 말씀드린 대로 어, 그 평생학습원에서 학습을 지원하는 카테고리. 근데 이건 뭐 모여서 학습만 한다. 뭐 영어 학습이나 어학 학습 같은 건 당연히 다른 음, 줄기라고 보고요. 어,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인문학 학습을 통해서 여러 가지 하는 경우는 굉장히 이렇게 넘나들게 되거든요. 근데 그랬을 때 저희 같으면 최대한도로 그 학습 동아리와 어, 우리 문화예술 동아리에서 여러 가지 관계성들을 조금 문화예술 쪽으로 이렇게 연관성이 있을 때 인정을 하는 방식으로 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거는 이제 좀 나중에 실질적인 사업에 들어가면 어, 아무래도 이게 공공사업이기 때문에 행정적인 카테고리가 좀 많이 에, 에, 판단이 된다는 말씀 드리고요. 아까 제가 그 질문하셨을 때 에, 말씀드리고 나니까 저 말씀을 좀 빠뜨린 것 같아서 어, 삼 년, 십 년 계속 이어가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렸고 실제로 해보니까 어, 그 말씀은 좀 못 드린 것 같습니다. 어, 실제로 하셨던 분들이 또, 어, 계속 할 수 있는 것도 어, 그 내부에 여러 가지의 평가의 과정들이 있더라고요. 자치구에서도 평가가 있고 동아리들 가지고 평가도 있고 또 어, 컨설턴트의 평가도 있고 저희 내부적으로는 여러 가지 그런 어떤 평가 과정을 통해서 어, 하셨던 분들이 꼭 다 되는 건 아니니까요. 어, 새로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적극적으로 많이 에, 참여하시는 기회들은 있는 것 같습니다.
게더링 프로그램이
네, 먼저 해주시죠. 게더링 프로그램이요. 게더링 프로그램에 대해서는 어, 제가 이성 주임님이 한번.
동아리 네트워크 쪽 사업인데요. 동아리 네트워크 쪽은 이제 그 지역을 베이스로 하지 않고 장르를 베이스로 하는 사업인데 뮤지컬이나 연극 같은 것들을 많이 동아리를 대상으로 하고 있는데요. 그런 동아리들의 합동 공연 같은 것들을 좀 추진하고 있습니다. 만약에 뭐 우쿨렐레 동아리가 열 팀이 모여가지고 gathering 프로그램으로 인해서 한 곳을 대관해서 공연을 한다든지, 아니면 연극 동아리가 모여가지고 합동 공연을 펼친다든지, 뭐 뮤지컬 팀이 두 팀이 한 팀이 돼서 같이 합동 공연을 펼친다든지 이런 프로그램을 의미하고 있습니다.
그럼 그림이 여러 동아리가 같이 전시를 하는 것도 대단히 행복입니다.
네, 그것도 가능합니다.
가운데 계신 분이 아까
아, 아. 저는 처음이다 보니 이 facilitating에 대한 개념이 좀 이해도가 낮아요. 근데 그 아까 말씀 중에 supporting하고 네트워킹하고 뭐 일단 뭐 그쪽에 이제 포- 이렇게 초점이 있다고는 말씀은 들었는데 실질적으로 구체적으로 어떤 활동을 하는지에 대한 그림이 사실 그려지지는 않는데 그 아까 Art and Life 홈페이지 들어가면 그게 세세히 나와 있는지 아니면 아까 구청을 방문할 수도 있고 뭐 어떻게 어떻게 사실 발굴은 어떤 식으로 하고 자치구에 몇 명이 파견이 되고 어떤 식의 활동이 진짜에 대해서 뭘 할 수 있는지에 대한 그림이 아직 납니다. 예, 거기에 대한 부연 설명 부탁드립니다.
네, 이것은 사실 아트앤드라이프 점 케이알에서 그 이천십팔 년에 활동하셨던 모든 FA 그 생활예술 매개자분들이 하신 활동이 다 이제 인터뷰 형식으로 올라가 있어요. 그리고 그 내용들을 쭉 읽어보시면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것뿐만이 아니고 또 새로운 걸 기획, 그 매개 기획을 해보실 수가 있겠죠. 그런 것들에 대해 저희가 여기서 오리엔테이션이 아니고 질의응답인데 하나하나 예를 말씀드리기에는 조금 그것만으로 약간 오해하실 소지가 있어서 그거를 이제 바로 즉답드리는 게 조금 적절치 않다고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자치구별로는 지금 오십 명이 적혀 있는데요. 이십오 개 자치구가 있고 각 자치구별로 두 분씩 이제 배정이 되어서 자치구 담당자 한 분과 자치구에 있는 동아리들, 그리고 추가로 그 지역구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 여러 가지 문화, 어, 활동가들 혹은 이제 단체들과
반드시 동아리나 단체여야지만 되는 거죠. 그런
음, 일상예술의 경우는 개인도 가능하죠.
활동을 네, 일상예술의 경우에만 개인이 되고, 음, 이 거버넌스 안에서는 개인들을 이렇게 모아서 동아리를 만들어서 뭐 이렇게 이런 것까지는 포함이 되진 않, 않는 거예요?
예, 네, 네, 맞습니다. 그거는, 그것은 약간 먼, 먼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당장 하시기는 좀 어렵고 이 사업이 굉장히 활성화가 잘 되면 먼 훗날에 그런 것까지 모색을 해볼 수 있겠지만 지금 단계에서는 좀 그쪽에 집중하는, 네, 발굴과 매개 중심입니다.
발굴 쪽.
네, 그러면 지금 질문이, 아, 예.
아니요. 그럼 발굴의 교육도 들어갈 수가 있는 건가요?
음,
너무 길기는 한데 교육을 <laughs> 그러면 해야 돼요.
어떤 교육을 말씀하시는 거죠?
제가 이제 만약에 클래식 기타라고 제가 이제 한 십 년 이상 해오고 있는데, 만약에 클래식 기타를 한다 그러면은 그 클래식 기타를 치는 사람을 뭐 찾아가서 발굴하는 것도 있지만 안 치는 사람을 뭐 이제 해가지고 교육시키는 거, 그거는 여기에 포함 안 되는 거죠.
예.
그런 활동은.
그런 활동은 약간 개별 기획 활동과 가깝다고 저는 느껴지거든요. 그래서 교육 기획이라고 보실 수 있겠죠. 그러니까 예술 교육 기획인데 그런 활동에 대한 활동은 사실상 매개라고 보기는 조금 어려울지 않을까 지금 그렇게 생각됩니다.
활동 시간 인정 기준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듣고 싶습니다.
네, 활동 시간 기준에 대해서는 어, 작년에 여러 가지 그 사례를 접한 연지성 주임이 한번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일단 어, 동아리를 발굴하고 매개하는 활동들에 대해서도 인정이 되는 부분인데 저희가 활동 시간을 총 삼십 시간 이상으로 정하고 있습니다. 이거는 뭐 예술인복지재단 FA 하시는 분들도 아마 아실 건데요. 저희 내부적인 기준으로 해서는 이제 재단 내부 그 기준표로 보조강사 정도로 책정을 해서 한 시간에 사만 원 정도로 과업비를 주고 그걸 삼십 시간 이상으로 했을 때 백이십만 원의 활동비가 책정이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삼십 시간 이상의 활동을 채워주셔야 되는데요. 그 활동에 보, 보시면은 동아리를, 동아리나 공간을 발굴 및 매개하는 거와 동아리 관련된 회의 진행 및 참석, 또 동아리나 자치구, 재단이 주최하는 축제 및 행사의 지원이나 또 이번에 생긴 건데 학습 조직 활동들도 인정을 해주기로 했습니다. 그러니까 모든 매개 활동이나 매개 활동이 축제로 이어지게 되거나 매개 활동이 네트워크 파티로 이어지게 되는 활동들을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
증빙은 어떻게 하면서 지원하는 건가요?
증빙은 저희가 이제 보고서를 받습니다. 월별 보고서와 최종 보고서를 받는데요. 내용을 다 기입해 주셔야 되고요. 또 특히 사진으로 증빙을 해주셔야 됩니다.
그 피, 피, 피피티 파일로 만들어가지고.
아니요, 그건 아니고요. 사이트 자체가 따로 제작이 돼 있어가지고 그 사이트에 바로 기입을 해주시면 됩니다.
저희가 활동 증빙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는 그 오리엔테이션에서 정말 자세하게 편하게 이해하실 수 있게 다시 한번 안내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 조금 전에 Art and Life라고 그러셨나요?
A, 아, 네네.
다시 한번.
지금 써드리겠습니다. 제가 아까 썼다고 생각했는데 잠시만요.
네, 다른 질문 있으신 분, 지금 손 드신 두 분만 더 받고 슬슬 마무리하겠습니다. 일단 먼저, 네, 오른쪽 분 먼저 말씀해 주시면.
네, 그 각 자치구에서는 어느 과가 이거를 담당을 하고 있는지가 궁금하고요.
네. 네.
그리고 그 전 지금 대학원에 재학 중인데 그 최종 학력 그 졸업 증명서를 제출하라 그래서 그 재학 중이면 할 수 없는 건지가 궁금합니다.
네. 대학증도 가능하신데요. 그건 대학교 졸업증명서를 제출하셔도 상관은 없는데, 근데 제가, 저희가 우려스러운 거는 일단 과업량이 적지가 않아서 병행하실 수 있으실지를 판단해 보신 다음에 지원해 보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각 자치구는 다 자치구마다 상황이 다릅니다. 자치구, 그러니까 문화재단에서 하는 곳도 있고 자치구에 있는 문화체육과에서 하는 경우도 있고요. 그래서 케이스별로 달라가지고 딱 어느 과에서 하게 된다는 것들을 말씀드리긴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가운데, 네, 질문 한 번만.
예. 아, 저기 작년에 홍보 FA 굉장히 든든했었거든요. 예. 근데 이제 이번에 없어진다니까 굉장히 서운한 마음이 들고, 어, 그 자치구에서 행사가 있거나 뭔가 홍보를 할 때 그 영상이나 이런 부분에 도움을 받을 게 굉장히 많이 있는데, 그 시민 피디한테도 혹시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이 좀 궁금합니다. 달라서 아마 안 되겠죠?
그 완전히 안 된다는 건 아니고요. 저희도 많이 요청을 드리고 할 텐데 작년만큼 그렇게 긴밀하게 이렇게 홍보 FA 분들이 찍어주시는 정도로 생각하시는 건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.
네. 네.
그래도 최대한 연결될 수 있게 시민 피디랑 같이 협업을 할 수 있게는 저희가 노력해 보겠습니다.
아, 그리고 이거는 개인적인 건의사항인데요. 그 오늘 이렇게 일부러 그 사업 설명회 해주셨는데 조금 막연하게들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왜 목소리가 두 개로 나오죠?
네. 아, 아, 네, 나옵니다. <laughs> 그래서 그 왜 생활문화 거버넌스 이십오에 대한 사업 설명을 약간은 다음번에 혹시 이런 거 기획하실 때 조금 같이 해주시면 구청 관계자나 재단 관계자랑 어떤 관계를 맺어야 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좀 굉장히 중요한 부분 면이 있는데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더 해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네.
그건 다음번에 반영해 보겠습니다. 특별히 더 질문 없으시면은 마치겠습니다. 그리고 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저희 재단 홈페이지나 메일로 주시면 저희가 바로 답변해드리니까요. 전화를 하셔도 괜찮고요. 특히 저희가 근데 이제 이월 십오일과 이월 십팔일은 사무실 이전을 해가지고 번호를, 번호를 다시 홈페이지에 바꿀 거니까 그 점만 유의해 주시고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, 오랜 시간 참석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많은 지원 부탁드리고요. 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